Of nothing, of nothing, of nothing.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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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과연 누구일까요, 첫 등장?
어, 아직 아무도 안 오셨나?
오, 여자분도 오셨어요.
It's wonderful when you smile.
어, 안녕하세요.
혹시 언제쯤 오셨어요?
아, 저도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아, 밥은 드셨어요?
네. 네, 저 간단하게 먹고 왔어요.
다른 분들 언제 오시려나? 안녕.
안녕하세요.
제가 세 번째네요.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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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식사는 하셨나요?
네.
어, 드시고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 오는 길에 진짜 덥던데 뭐 목마르지 않으세요? 혹시 음료수는 안에서 가져온 거예요?
아, 냉장고에 있어요.
아, 두 분은 음료수를 사오신 건가요, 이거?
저 오는 길에 테이크아웃 해왔어요.
아, 저도 네.
아, 알겠습니다.
어, 첫 만남부터 주영님이랑 서현님 뭔가 공통점이 보였어요.
아니, 아까 주영님 표정 보셨어요? 완전 심쿵한 느낌.
근데 저는 성현 씨 표정이 신경 쓰였어요. 그 주영님이 서현 씨한테 어, 바라보는 표정을 보고 페트병을 만지작거리는 게.
음, 아, 저도 그게 성현님이 약간 주영 씨한테 관심이 있어서 그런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죠, 그죠. 저도요, 저도요.
이거 재밌어지는데요?
여기 카드 놓여있는데 읽을까요?
어, 네, 제가 읽을게요. 지금부터 각자 나이와 직업을 공개한 뒤 시그널 하우스에 도착하는 순서대로 남녀 데이트를 나가게 됩니다. 오, 벌써 데이트를 하는구나.
바로 나가야 돼요.
아, 아, 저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프리랜서로 일하고 있는 스물네 살 김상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대학생이고 스물한 살 김서연입니다.
한국환경산업기술원에서 일하고 있는 스물네 살 김주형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저는 대학생이고 스물한 살 이성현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먼저 온 순서대로 데이트를 하러 가는 것 같으니까 먼저 오신 두 분이. 네.
아, 네. 네, 혹시 알아보신 곳 있으세요?
네, 여기 갈까요?
아, 네.
네.
가까우니까 걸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네.
와, 주영님 매력이 상당한데요?
아, 그러니까요. 매너도 좋고 환경보호까지 저라도 반할 것 같아요.
서현님은 주영님한테 이미 빠져버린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서현님이 직접적으로 이렇게까지 표현한 걸 보면은 주영님한테 마음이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요.
확실해요.
제가 알아본 데 있는데 여기 어때요?
어, 좋은 것 같아요.
걸어서 한 십오 분 걸리는데 너무 더우니까 택시 타고 가요.
택시요?
네.
가까운데?
아니, 그래도 그냥 타고 그냥 잡을게요. 일로 가시죠. 네. 어, 저 피콜로 크림 파스타랑 라구 파스타랑 버섯 크림 파스타랑 피콜로 리조또 주세요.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어, 뭐 먹고 남기면 되죠 뭐.
먹고 남긴다고요?
네. 모자, 모자란 것보다 낫잖아요. 아닌가? 뭐 많이 시켜서 그냥 남기죠 그냥.
네네.
네, 이렇게 주세요. 아, 배부르다. 좀 남았는데 그냥 가죠 뭐. 아쉽긴 해도 뭐. 둘이서 네 개는 좀 무리였나 봐요. 그죠?
다음엔 맞춰서 시켜요.
알겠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뭐 남- 남은 건데 뭐. 그죠? 아, 저 이거 흘린 게 있어가지고 닦고 갈게요.
그렇게 뭉텅이로 쓰시면.
아, 뭐 어때요? 제 제주도 아닌데 괜찮아요. 일어날까요 이제?
음, 이번 데이트는 약간 서연님이 상윤님한테 매력을 못 느낀 것 같아요.
음, 맞아요. 휴지를 막 쓰는 행동이나 음식물을 많이 남기는 행동들이 호감을 느끼기는 어렵죠.
그쵸. 아무래도 음식물 쓰레기는 뭐 폐수, 악취를 발생시킬 뿐만 아니라 온실가스도 배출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저라도 데이트 상대가 저렇게 환경을 파괴하면 호감이 떨어질 것 같긴 해요.
맞아요.
어, 저희가 먼저 도착했네요.
네, 앉아서 기다릴까요?
아, 네. 혹시 그 취미가 어떻게 되시나요?
어, 저 산책하는 거 좋아하는데요. 산책하면서 쓰레기도 줍고 플로깅 하세요?
아, 네. 플로깅 들어봤어요.
저 플로깅 하는 게 저의 힐링이에요.
아, 그쵸. 좋은 풍경도 보고 쓰레기도 줍고 하니까 일석이조인 것 같아요. 다음에 시간 되시면 저도 같이 불러주세요.
음, 다음에?
네.
같이 가요?
아, 네. 같이 가요.
커피, 커피 한 잔 하러 가시죠.
여기 텀블러 하시면
아, 근데 저 텀블러 넣었는데 뭐 굳이 뭐 텀블러를 왜 들고 다녀요? 근데 편하잖아요, 테이크아웃. 그러면은 선생님 받고 저는 이제 일회용, 일회용짜리 받을게요.
안녕하세요.
어, 오셨어요?
오셨구나.
아, 뭐 하고 오셨어요?
아, 저희는 밥 먹고 카페 갔다가 왔어요.
아, 카페, 아, 카페에서도 또 테이크아웃 또 해오신 거예요?
네.
아, 네.
밥 드셨어요?
네네네네. 저 먹었는데 너무 많이 시켜서 그런 거 좀 남더라고요.
맞아요.
잘 못 드시더라고 보니까.
아니, 애초에 많이 시켰어요.
아, 잘 못 드시고.
몇 개 시키셨는데?
저희 두 명인데 네 개 시켜가지고.
다 먹은 것 같은데 버리죠? 제가 버릴까요?
아, 아, 저 버릴게요.
아, 네.
어, 근데 왜 그걸 떼고 계세요?
아, 이거를 떼야 이제 분리배출을 하면서 자원이 순환될 수가 있거든요.
아, 아니 뭐 떼, 옛날에 뭐 떼지지도 않던데 이걸 뗄 필요가 있을까요, 근데?
아, 요새 보시면 여기 절취선 같은 게 있잖아요.
음.
떼기 쉽게 돼 있어가지고 분리를 할, 하- 분리배출을 하기 편하게 그렇게 되어 있어요. 순환 이용성 평가 제도라는 게 있는데 제가 일하는 직장에서 이제 평가를 하는 제도거든요.
아. 아.
그런 것 때문에 요즘 기업들이 다 이렇게 분리배출하기 편하도록 하고 있어요.
네. 그래도 좀 귀- 귀찮아서 안 할 것 같네요.
이왕이면 해주세요, 그래도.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이건 진짜 반할만 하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좀 춥지 않아요?
아, 제가 아까 에어컨 온도를 최대한 낮춰놔가지고 제가 몸에 열이 많아가지고 혹시 많이 추우세요?
좀 추워요.
아, 십칠 도요.
혹시 몇 도로 설정해 십칠 도요?
네, 제일 시원하게. 많이 추우세요?
네, 조금 추워요.
그러면 에어컨 온도는 그냥 이대로 유지하고 제가 담요 갖다 드릴게요.
에어컨은 그냥 계속 이렇게 해놓을게요.
네, 알겠습니다.
아, 방금 전 장면에서 상윤님이 매력 어필을 제대로 했네요. 담요 시그널.
음.
아, 그니까요. 성현님도 하나도 안 싫어 보였는데?
역시 에코시그널 마지막까지 긴장감을 놓칠 수 없어요.
화장실이 좀 급해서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아, 네, 다녀오세요. 많이 추우시면 에어컨 온도 올릴까요?
좋아요.
아, 조금만 올릴게요.
멋있다. 와, 대박.
오.
성현님 발 꼬는 거 보셨어요?
주영님이 인기가 진짜 많네요.
아무래도 환경을 보호하는 모습을 보면 저라도 반할 것 같아요.
음, 서현님이랑 성현님은 이미 누굴 선택할지 확실히 정해진 것 같죠?
확실하죠.
목마르지 않으세요?
목말라요.
네, 물 드릴게요. 옥수수 수염차 괜찮으시죠?
좋아요.
컵에 따라 드릴까요? 네.
성현 씨 표정이 안 좋은데요?
어, 문은 닫아야 되지 않을까요?
아, 괜찮아요. 일단 다, 다, 한 번에 다 드릴게요.
한 번에요?
네.
그냥 지금 닫을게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남자분들은 시그널이 선명하게 보이네요.
그쵸. 주영님이랑 서현님은 아마 서로 선택할 것 같죠?
제가 봤을 땐 천생연분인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이랑 아무래도 접점이 없었으니까.
음, 맞아요. 두 분이 오늘 처음 봤다기에는 너무 잘 통해서.
그래도 뭔가 상윤님은 성현님이 확실한 것 같지 않아요?
아, 안 봐도 비디오죠. 상윤님은 그럼 성현님한테 긋는 걸로 할까요?
네.
좋아요.
아, 이제 성현님 선택만 남았는데.
아, 진짜 어렵네요.
아, 그러니까요. 성현님 원래 무조건 주영님일 것 같았는데 마지막에 담요 시그널 때문에 상윤님을 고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게 생각하세요? 저는 그래도 주영님이 확실하다고 생각했거든요.
네? 상윤님 아닌가요? 아무래도 상윤님인 것 같은데.
맞아, 맞아. 데이트도 상윤님이랑 했고.
그러면 상윤님으로 갈까요?
근데
네, 어쩌다 보니까 서로 데이트한 대로 커플이 된 것 같네요.
아, 근데 결과 발표 전까지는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여긴 에코 시그널이니까.
그럼 결과 보실까요?
세 번째까지 맞췄어요.
이제 마지막.
어?
에?
아.
에? 말도 안 되는데?
맞다고?
마지막엔 틀렸네요, 저희가.
아, 아쉽다.
I think I'm lost in your eyes. Uh-huh, yeah. I've nothing, I've nothing, I've nothing, 'cause I've nothing, I've nothing, I've nothing.